네, 최근에 요 밴쿠버 지역에서 뭐 강력 사건이 일어났는데 이웃끼리 뭐 서로 죽이고 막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. 문제 발단은 이 파킹 문제, 주차 문제 때문에 그렇죠. 예를 들어서 저 멀리 저 검은 트럭이 이제 자기 집 앞에 대는 게 아니고 자기 집은 오른쪽 보이지 않지만 오른쪽에 있는 집인데 남의 집 앞에 저렇게 큰 트럭을 대놓으면 사실 주차장에서 나올 때 또 들어갈 때 좀 불편하죠. 그러니까 자기 편하자고 이제 남의 집 앞에 대다가 이제 파킹 그 문제 때문에 감정 싸움이 일어나가지고 이제 그런 큰 사건이 일어났는데 그걸로 말미암아 뭐 서로 다툼이 있고 그러다가 이제 한쪽에서 위해를 가해가지고 안타깝게 이제 반대편 부부가 죽는 일까지 일어났습니다. 그러니까 사소한 일로 네, 그렇게 감정싸움이 일어나는 거죠. 그러니까 파킹 같은 거 이제 파킹 문제가 이제 단순한 게 아니고 사람 감정 싸움으로 번질 수가 있죠. 네, 이거 캐나다도 총기 같은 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 꽤 있기 때문에 미국처럼 이제 권총이나 이런 건 아니더라도 롱 건이라 그래가지고 집에 이제 사냥총이나 이런 거 있는 집이 꽤 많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섣부르게 서로 감정 싸움으로 이제 해결하면 안 되죠. 다만 이제 남의 집 앞에다 대고 파킹을 한다면은 미리 양해를 구하고 서로 불편하지 않게 해야지. 자기네 집 앞에 대면은 불편하니까 남의 집 앞에 댄다는 게 참 어떻게 보면 좀 염치가 없는 사람이죠. 예. 왜냐면 자기네 집 앞에 대면은 차를 두 번 이제 빼고 나가고 해야 되니까 큰 차를 남의 집 앞에 대고서 당신은 불편해도 나는 편하면 그만이다. 그런 문제 때문에 하여튼 그런 사고가 일어났습니다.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이제 60대 부부를 총격을 가해서 죽인 사건이죠.